최근 스페인의 언론에서 한국에 대한 보도가 잇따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게 된 만큼 현 상황을 성공적으로 극복하고 있는 국가를 참고로 하려는 것인데요. 가장 모범적인 사례를 한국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스페인의 3대 일간지 중 하나인 엘문도에서는 경제 시스템에 붕괴가 없는 한국의 비밀, 시민의 90%가 자가진단 앱을 사용이라는 제목으로 한국인들이 자발적으로 이 상황을 이겨내는 모습에 놀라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 대해 스페인 트위터 유저들은 한국은 대규모 테스트와 투명성으로 이를 이겨냈다. 우린 어쩌다가 이렇게 최악의 상황이 되었는가. 스페인 사람들은 집에서 파티를 열고 정부의 대응은 늦었고 바이러스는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기에 가능했다라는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바이러스에 대응한 두 국가 간의 차이가 너무나도 달랐음을 인정했습니다. 4월 8일 스페인 현지 매체인 라라존은 스페인은 왜 한국이 아닌가 라는 기사를 통해 내전 이후 유사한 재앙을 경험하지 못한 스페인은 비슷한 인구, 사회 경제적 구조, 비슷한 의료 및 전문기관을 보유한 한국이 가장 확실한 결과를 내고 있는 현 상황을 비판하며 한국과의 비교를 통해 자신들의 위치가 잘못된 것은 아닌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방역 시스템을 주목하고 있는 것은 스페인뿐만이 아닙니다. 스페인과 마찬가지로 많은 피해를 입은 이탈리아에서도 언론을 통해 한국의 방역 시스템에 대한 내용이 전파되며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KBS 같은 공영방송사가 있듯이 이탈리아에도 1924년 라디오 방송으로 개국하여 1953년 TV방송사가 된 라이라는 공영방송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방영 중인 시사 프로그램 페트롤리오는 중앙대책본부의 손영래 홍보관리반장과 직접 인터뷰를 하며 한국이 어떤 방식으로 성공적으로 방역을 이루어냈는지를 집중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그 밖에도 한국 예능에서 활약 중인 알베르토 몬디와 화상통화를 통해 한국에서는 앱을 통한 정보 공유로 어느 지역에 확진자가 언제 생겼는지, 활동 경로는 어떤지를 상세하게 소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한 이탈리아 페이스북 유저는 한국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 뛰어나게 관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지 한 달이 지났다. 한 달 동안 계속 내가 반복하며 말하는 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면 최상의 결과를 얻은 한국을 똑같이 따라하라는 것이다. 라면서 시간이 지났음에도 아무런 대처를 하지 못하는 자국에 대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스페인과 이탈리아 현지에서도 한국의 시스템이 현 상황을 개선할 성공적인 모델임에는 모두 동의하고 있지만 이를 쉽게 따라할 수 없는 현실에 한숨만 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을 포함하여 여러 모범 사례를 참고하여 각 국가에 맞는 방식으로 현 상황을 하루빨리 이겨냈으면 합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